내가 예수님을 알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다고요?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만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면, 그 주님의 영이 내 안에 있다면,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면 그 생명은 결코 내 안에 갇혀 있을 수 없고 반드시 실천적 믿음의 모습으로 삶으로 구체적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생명의 힘입니다. 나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셔가지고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신 그 주님, 지금도 쓰러지고 흔들리고 비틀거리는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지금도 항상 빌고 계시는 나의 대언자, 날 위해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주신 바로 그 주님을 따라 걷는 사람이 바로 주님을 아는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 주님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예수님을 열광적으로 환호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주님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따라 걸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들의 그 광기 어린 환호와 확신은 도대체 무엇을 위한, 무엇에 대한 확신이요 환호였습니까? 그들이 과연 주님을 제대로 알고 있었겠습니까? 주님이 누구신지 그들은 알고 있었을까요? 주님을 아는 사람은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걷게 되어 있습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시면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주님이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결코 실패가 없습니다. 물론 내 안에 옛자가 여전히 살아서 힘을 쓰고 있기 때문에 비틀거릴 수는 있겠지만 우리는 결국은 주님의 뒤를 따라 걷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여러분 도움이 전혀 필요 없어요. 저의 도움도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 누구의 도움이 필요하신 게 아니에요. 사람이 나를 따르려면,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순종으로 주님의 뒤를 따라 걷는 것뿐이에요. 누가 감히 주님을 돕습니까? 주님은 지금도 여러분 각자를 향해서 손을 내밀고 계시죠. 오라, 나와 함께 걷자.
손을 내밀고 기다리고 계신 우리 주님을 너무 오래 기다리게 내버려두면 안 되겠습니다. 이 한 주간 주님의 그 손을 꼭 잡고 주님과 동행하시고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 걷는 그러한 복된 발걸음이 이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